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고린도 전서 15장 50절에서 58절까지 말씀입니다. 고린도 전서 15장 50절에서 58절까지의 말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나누어 읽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혈과 육은 하나님 나라를 이어받을 수 없고 또한 썩는 것은 썩지 아니하는 것을 유업으로 받지 못하느니라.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되리라. 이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함을 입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을 때에는 사망을 삼키고 이기리라고 기록된 말씀이 이루어지리라. 사망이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아멘. 부활은 생명에 대한 재해석이라는 면에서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놀라움입니다. 인간의 목숨뿐만 아니라 이 세상에 태어나서 죽는 모든 생명체에게 이 생명이라는 것은 일회용입니다. 그 생명의 길이가 길고 짧음이 차이가 있지만 하루살이와 같은 날벌레에게는 하루의 일회용이고 거북이 같은 생물에게는 수백 년의 일회용입니다. 그래서 근본적으로 생명은 오늘 태어나서 오늘 죽는가 아니면 오늘 태어나서 수백 년 후에 죽는가, 그래서 한 번 태어나고 한 번 죽으면 그치는 일회용이죠. 그 일회성이 안타까워서 우리 사람은 오랫동안 죽지 않음에 관한 연구들을 해왔습니다. 최근에 출간된, 그러니까 사실은 올해 몇 년 된 일이지만 그 불멸에 관하여라는 책이 있습니다. 영국에서 출간이 됐고 또 많은 사람들이 읽었던 책인데, 이 스티븐 케이라는 분이 우리 인간의 불멸에 관한 노력을 네 가지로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첫 번째는 그냥 계속 사는 거죠.
진시황의 불로초 같은 게 대표적입니다. 죽지 않는 길을 찾아서 노력하고 애쓰고, 현대 의학에서 우리의 생명을 연장하려는 노력들이 그에 가깝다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우리 기독교에서 믿는 부활입니다. 죽은 후에 다시 살아나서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 부활이라는 믿음이 두 번째죠. 세 번째는 윤회입니다. 사람이 육체를 바꾸어 가면서 영원히 돌고 돈다는 그런 생각이죠. 그리고 네 번째는 어떤 면에서는 솔직한 얘기로 유산입니다. 유산이라고 하는 거는 생물학적인 유산이 있고 문화적인 유산이 있는데, 나는 죽더라도 내 유전자는 남긴다는 거죠. 유교적인 생각이고, 왜 유교에서 아들을 통해 대를 잇는다 이런 생각이 사실은 유교적인 그 유산에 관한 것이고, 또 아주 놀랍게도 유물론적 진화론자들이 갖고 있는 생각이 이 유산을 통한 인간 생명의 연장입니다. 그러니까 이 진화론자들은 사람의 유전자가 뭔가 계속 다른 생명을 통해서 이어진다고 믿고 있죠. 또 다른 방식은 이 유산에서 뭔가 우리 인간이 기억에 남길 만한 일을 하면 이름이 대대로 이어진다는 그런 일, 생각들. 그러니까 영웅적인 행위를 통해서 자기가 육신은 죽으나 그 사람은 죽지 않고 이어진다는 이런 생각들이 있습니다. 이 네 가지가 전부 다 정말 불멸에 관한 것이냐, 깊이 생각해 보면 사실은 그러나 사람은 죽고 남는 건 믿음밖에 없다는 그런 결론이 이 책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이 일회용의 생명을 지나서 다른 길이 없기 때문에 단지 그냥 지금 살아있는 현재를 의미 있고 즐겁게 살자, 이렇게 충고하는 게 이 책의 결론이었고, 또 많은 사람들이 이 결론에 동의했었습니다. 근데 이분이 여기에서 그 부활을 거론하면서 우리 기독교에서 믿는 부활이 우습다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그 믿기 어렵고 우습다고 하는 근거가 기독교의 부활이 마치 그 사람의 인체를 재조립하는 그런 생각에 가깝다고 이분은 생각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인간의 몸이 원자로 이루어져 있잖아요, 과학적으로 보면. 그런데 사람이 죽고 다시 산다는 기독교의 부활과는 인간이 재조립된다고 믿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 근거가 어디에 있나? 그게 우리가 오늘 읽은 고린도 전서 15장 말씀입니다. 우리 15장 52절과 53절 함께 읽습니다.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되리라. 이 썩을 것이 반드시 썩지 아니할 것을 입겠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으리로다.
썩을 몸이 썩지 아니할 것을 입는다는 것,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는다는 것, 우리 이 15장 하반절에서 후반부에서 계속 반복되는 표현이죠. 이것을 그 사람은 사람의 몸이 재조립된다는 그런 인상으로 이해를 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사람이 현재의 상태에서 새로운 상태로 재조립된다면 그 사람은 부활하기 전과 부활하고 나서가 같은 사람이겠는가? 같은 사람이 아니어서 이 부활은 믿을 수 없는 것이고 그런 일은 일어날 수 없다고 생각을 한 거죠. 근데 정말 이 고린도 전서 15장은 우리의 육신이 재조립된다는 그런 생각을 했을까요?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나서 다시 살아나셨을 때 다시 조립된 어떤 그런 몸을 가지셨을까요? 우리가 성경을 보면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나서 40일 동안 이 땅에서 사셨는데, 그리고 나서 승천하셨는데, 그 부활하고 나서의 몸은 그 부활 이전의 몸과 같은 점도 있고 다른 점도 있습니다. 부활의 몸은 어떤 닫힌 문을 통과하는 그런 능력도 보여주었지만 보통 우리처럼 음식을 먹고 소화시키는 그런 능력도 있었습니다. 또 그 몸은 우리처럼 땅 위를 걷기도 하지만 하늘로 올라가 승천할 수도 있는 그런 몸을 갖기도 했죠. 그러니까 부활의 몸은 부활 이전의 몸과 같은 점도 있고 다른 점도 있습니다. 다만 그 다른 점의 면에서 우리가 생각하기에 혹은 받아들이기에 문제가 있다면 그것은 우리의 경험의 영역을 넘어서는 것이라 그런 차이겠죠. 부활은 성경에서 말할 때 어떤 인체가 재조립된다, 원자가 재배열된다, 그런 차원에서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부활을 말할 때는 새로운 생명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전혀 다른 몸에 관한 말씀이요. 이 부활과 다시 살아나는 것에 관한 차이를 성경은 이미 보여주고 있었는데, 복음서도 그렇고 구약 성경도 그렇고 죽은 사람이 살아나는 경우들을 종종 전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소생의 차원에서 말합니다. 나인성 과부의 아들이 죽었다가 살아난 경우나, 나사로가 무덤에 들어갔다가 다시 걸어 나왔던 경우나, 구약 성경에서 엘리사가 죽은 아이의 호흡을 다시 살린 경우나, 성경은 사람의 생명이 한번 육신을 떠났다가 다시 돌아오는 소생의 경우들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그것은 육신에 아무런 변화가 없이 단지 호흡이 돌아왔던 경우들을 소생이라고 알려주고, 그리고 예수님이 경험하신 부활, 그리고 우리가 믿는 부활은 그런 소생의 차원과는 다른 새로운 몸을 입는 것이라고 알려줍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원자가 재조립이 되어서 혹은 재배열이 되어서 우리 안에 새로운 생명이 돌아온 게 아니라 우리가 다른 형태의 몸을 갖게 되는 것을 부활의 몸이라고 부르는 거죠.
우리가 어제 창세기 1장을 읽었었는데 창세기 1장의 말씀을 왜 부활주일이 지난 다음에 우리가 읽는가 하면, 하나님이 우리의 사람을 창조하실 때 이전에 없던 새로운 몸을 지으셨다는 사실을 알려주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 창조할 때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흙에서부터 지으셨다고 우리가 읽고 있는데, 여러분, 그 몸은 그 창조 이전에는 없었던 몸입니다. 그 몸이 우리의 영혼을 담기도 하고 우리는 그때로부터 생겨난 몸을 통해서 이러한 생활을 이어가고 있는데, 그런데 우리에게는 이 지구상에 수십억의 사람들이 몸을 가지고 있으니까 이 몸이 아주 당연하게 느껴지지만, 그러나 창조 이전의 관점에서 보면 우리가 갖고 있는 몸은 아주 새로운 몸이었던 거죠. 그리고 그 이전의 관점에서 보면 우리가 갖고 있는 몸에 대해서 이해하기 어려운 형태의 그런 존재 방식이었다고 우리가 헤아려 볼 수 있는 거죠. 하나님이 창세기 1장에서 우리가 지금 갖고 있는 몸을 그렇게 새롭게 지으셨다면, 그러면 우리가 부활 이후에 새로운 몸을 우리에게 지어주시는 것이 하등 어렵거나 이상한 문제가 아니라는 것을 우리에게 일러주기 위해서 우리는 부활주일을 지난 다음에 창세기 1장을 읽는 것입니다. 주님은 충분히 우리에게 전혀 다른 새로운 몸을 주실 창조의 능력이 있으시다는 사실을 깨우쳐 주는 거죠. 아담과 달리 우리가 더욱 복된 것은, 아담은 눈을 떠보았는데 자기가 알지 못하는 몸을 입었지만, 지금 우리는 우리의 몸을 떠날 때, 그리고 하나님 앞에 설 때 지금보다 훨씬 더 뛰어나고 새롭고 좋은 몸을 하나님이 주신다는 사실을 기대하고 그 믿음을 가지고 아직 이 몸 안에서 거하면서 더 영원한 미래를 준비해 나갈 수 있다는 것이 아담보다 훨씬 더 복된 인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부활이라는 게 아주 우리에게 낯선 개념들은 아닙니다. 또 영생이라는 것도 그렇습니다. 여러분 어렸을 때 보셨던, 여러분 어렸을 때가 아니고 저는 어렸을 때였던 우리 은하철도 999라는 걸 기억하십니까? 일본 만화 영화였는데 주인공인 데츠로, 우리한테는 철이라고 번역을 했었죠. 그 청년이 영원한 생명을 얻기 위해서 안드로메다 성까지 운행하는 은하철도 999를 타고 온 우주를 돌면서 갖은 고초를 겪죠. 결국 목적지에 이르러서 그 영생의 땅에 들어섰는데 그가 맞닥뜨린 영원한 생명의 정체는 기계인간이었습니다.
인간의 몸을 계속 기계로 바꾸어서 그냥 그 생명을 연장시키는 것이 그때 깨달은 영생이었죠. 우리가 어떤 몸의 관점에서 우리의 영생을 생각하면 결국 인간이 닿을 곳은 진시황이 추구했던 그 불멸의 방식, 어떤 의학의 발달을 통해서 과학의 발달을 통해서 우리의 몸의 껍데기를 계속 바꾸는 방식, 그런 것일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이 말하는 부활은 그런 기계적인 어떤 몸이나 혹은 인공적인 몸을 가리키는 게 아니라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신 새로운 창조의 몸을 입을 것이라 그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그리고 우리가 그 새로운 창조의 몸을 입을 때에 우리가 지금의 이 몸을 입고 살았던 모든 것들은 없어지고 그리고 다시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지금 이 몸 가운데서 애쓰고 힘쓰고 주의 일을 위해 함께 이루어왔던 모든 것들이 여전히 남아있을 거라고 말합니다. 사실 부활의 논의에서 가장 중요한 의미는 우리가 단지 새로운 몸을 입는다는 데 있는 게 아니라 58절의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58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이 말은 굉장히 중요한 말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이 땅에서 주님의 사역을 위해서 애쓰고 힘쓰었던 것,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려고 했던 것, 그런 것들이 부활 이후에 사라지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새로운 몸을 입었다고 해서 우리의 인식도 다 지워지고, 마치 우리가 어떤 새로 거듭났다고 해서 혹은 부활의 몸을 입었다고 해서 이 땅에서 했던 것들이 다 사라지는 게 아니라 우리가 힘씀에 애썼던 것들이 여전히 우리 안에 있고, 그런 것들로 인해서 주님 앞에 인정을 받고 또 우리가 누구인지 여전히 그 거듭남에 좋아지는 삶을 향해서 우리가 살아가려고 했던 그런 모든 모습들이 남아있다는 것. 그래서 우리가 지금 여기서 힘쓰는 것들이 가치 있고 주님 보시기에 좋은 거라는 말씀을 우리에게 일러줍니다. 근데 그 중에서 우리가 힘쓰고 애쓰는 것 중에 부활이 알려주는 귀한 것이 있습니다. 그게 55절 56절의 말씀에 보는 죄의 세력을 이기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일 말씀에서도 짧게 다루었지만 여러분, 우리가 바라는 영생의 궁극적인 부활의 궁극적인 목적은 단지 영원한 생명에 관한 것만은 아닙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에서 나누듯이 부활의 새로운 몸을 입을 것이지만 우리가 부활을 믿을 때 아주 근본적으로 중요한 사실은 죄에 관해서 이기는 길을 얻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냥 살다가 막연하게 소망을 붙들고 그냥 살아가는 게 아니라 여기서 우리가 힘쓰고 애쓰는 것, 그리고 흔들리지 않고 더욱 힘쓰는 것들이 무엇인가 하면 그 죄들을 이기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죄를 이기면서 우리의 영혼은 더욱더 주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고 우리의 삶은 더욱 정결해지고 귀해지며 하나님 앞에 온전해지는 것이죠. 우리 성도님들이 부활의 믿음을 붙들고 그 힘쓰는 것을 통해서 죄의 세력으로부터 이기고 우리 하나님 앞에 정결해지는 삶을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이 주님 앞에 기억되고 남을 것입니다. 헛되지 않을 것입니다. 열매를 맺을 것이고, 그리고 우리는 마침내 새로운 몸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의 세상에서 살게 될 것을 믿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